이 룩은 개인적으로 살짝 드러난 셔츠 색깔 덕분에 클래식하면서도 쿨한 무드를 만드는데, 다크 네이비 체스터필드 코트와 알파카, 브이넥 그리고 우븐 셔츠 세 가지 다른 질감과 색 조합 덕분에 한수 높은 감도가 느껴지는 룩이라고요. 전 제가 가지고 있는 COS 알파카 브이넥 아래에 카키 우븐 셔츠를 레이어드 하면서 셔츠 단추를 좀 풀고 조금 목선을 자연스럽게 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열었고요. 하의는 블랙 와이드 팬츠로 볼륨감을 맞췄고, 무엇보다도 네이비, 카키, 블랙 조합으로 서로 다른 채도지만 묘하게 따뜻하고 울코트와 알파카, 커튼 헤비 트윌 세 가지 질감만으로도 완성된 밸런스를 연출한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감도가 높은 룩이라고 생각을 해요. 신의 한 수는 카키 셔츠 노출이고요. 완전히 잠그지 않고 살짝 풀어야 답답해 보이지 않는 점을 밑줄 그어서 기억하시고요. 이 조합은 출근룩, 외부 미팅, 데이트, 연말 저녁 자리까지 올인이죠. TPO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. 코트 벗어도 브이넥과 셔츠만으로도 충분히 스타일 살아있고, 체스터필드 코트를 걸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백작이 입었던 <laughs> 코트니까 아무래도 격식 있는 룩으로 전환되는 점 기억하시고, 말 그대로 겨울 직장인 하이브리드 룩이라고 생각을 해요. 결국 이 룩은 톤과 레이어링으로 무게를 조절한 테토남 클래식 룩이고요. 코트를 블랙 아닌 다크 네이비로 깊이를 주면서도 셔츠를 풀어서 꾸밈 없는 세련됨을 연출하는 거. 이게 바로 겨울 미니멀 스타일링의 팁이라고요.